11월 14일 월요일 날마다 주님과 함께 10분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7장 주 예수 이름 높이어를 함께 부르겠습니다.
주 예수 이름 높이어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그 면류관을 들여서 만유의 주를 찬양하세. 찬양, 찬양, 찬양 만유의 주 찬양.
주 예수 당한 고난을 못 잊을 죄인아, 못 잊을 죄인아, 내 귀한 보배 바쳐서 만유의 주를 찬양하세. 찬양, 찬양, 찬양 만유의 주 찬양.
이 지구 위에 거하는 온 세상 사람들, 온 세상 사람들, 그 크신 위엄 높여서 만유의 주를 찬양하세. 찬양, 찬양, 찬양 만유의 주 찬양. 주 믿는 성도 다 함께 주 앞에 엎드려, 주 앞에 엎드려 무궁한 노래 불러서 만유의 주를 찬양하세. 찬양, 찬양, 찬양 만유의 주 찬양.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4장 1절에서 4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 소리 같은 그 음성이 이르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시더라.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보라, 하늘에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앉으신 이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렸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그 보좌에 둘려 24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24 장로들이 흰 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았더라. 요한계시록은 요한이 종말에 관한 환상을 본 것에 대한 기록입니다.
그런데 요한이 종말 환상을 보기 전에 본 것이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 말씀에 따르면 예수님께서 이리로 올라오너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에 따라 요한이 하늘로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하늘에 올라간 요한이 본 것이 있습니다. 제일 처음에 본 것은 하늘에 있는 보좌였습니다. 그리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를 보았습니다. 보좌 위에 앉으신 이에 대한 묘사를 보니까 그 묘사는 다름 아닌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하늘나라의 중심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이 가만히 보니까 그 보좌 주위에 24 장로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또한 24 장로들 외에 네 생물들이 주위에 있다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주위에 보니까 24 장로와 네 생물들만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5장 11절에 따르면 다음과 같습니다. 내가 또 보고 들음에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선 많은 천사의 음성이 있으니 그 수가 만만이요 천천이라. 그 보좌 주위에 수천 수만의 천사들이 둘러서 있다 하는 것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많은 천사들은 그러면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그 다음 구절에서 그 내용이 나타납니다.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더라. 그렇습니다. 수천 수만의 천사들은 보좌에 앉으신 이를 찬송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뿐만이 아닙니다. 그 다음 구절인 13절에 따르면 다음과 같습니다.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이 이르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하니 네 생물이 이르되 아멘 하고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하더라.
천사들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하늘 위와 땅 위와 땅 아래 바다 위와 그 모든 가운데 있는, 그 가운데 있는 모든 피조물들이 있는데 이 모든 피조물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을 드리고 있었습니다. 온 우주 만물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었다 하는 것을 요한이 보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요한계시록 4장과 5장은 요한이 하늘에서 본 것을 묘사하고 있는데 점차 확장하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보좌에서 시작해서 네 생물, 24장로, 수천수만의 천사들, 그리고 모든 피조물, 만물들에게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네 생물, 24장로, 수천수만의 천사들, 그리고 모든 만물들은 한결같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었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한은 종말 사건을 보기 전에 먼저 하늘의 보좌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수천 수만의 천사들과 모든 만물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듣고 보았습니다. 이것은 종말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보아야 할 것을 미리 제시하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종말 자체를 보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보좌를 먼저 보아야 한다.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하늘의 보좌를 보고 있으면 된다 하는 의미인 것입니다. 5장 이후 6장부터 그야말로 재앙이 정신없이 쏟아지게 됩니다. 그러나 아무리 재앙이 심하고 수많은 재앙이 일어나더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은 한결같이 하늘에 있는 하늘의 보좌를 보고 있으면 됩니다. 요한계시록은 재앙 그 자체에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상황에서도 보아야 할 것, 다시 말해서 하늘 보좌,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갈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요한에게 종말을 보여주기 전에 하늘의 보좌를 먼저 보여줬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고 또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무엇을 보고 살아야 하는 것을 분명히 제시해주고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어떠한 곳에서 무슨 일을 하든 어떠한 일이 우리에게 벌어지든 오직 하늘 보좌를 바라보며 하나님께 죽도록 충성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하늘 보좌를 바라보아야 한다고 말씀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육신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많은 일들을 겪게 됩니다. 그러나 어떠한 상황에서 어떠한 일을 겪든지 오직 우리가 바라볼 것은 하늘 보좌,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말씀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충성하는 마음으로 힘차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